전세시장이 굉장히 불안해졌다. 그래서 전세가 안 떨어질 것 같다. 언제 떨어지냐? 사실상 전세시장은 기다렸다 나중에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전세가 오르는 거에 대해서 지금 재계약을 한다든가 만료가 되신 분들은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떤 심리를 유도해 내느냐. 전세가 앞으로 계속 오를 거다. 그러니까 매매가 밀어 올릴 거다. 오른 전세가가 매매가랑 비슷하니까 그 돈 주고 집 사라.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세가 오르는 데는 한도가 있고 지금 집 사면 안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죠. 광명 같은 데 장난 아니죠. 보름 안에 1억 뛴 곳도 있다는 거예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니죠. 고등학교 동창이나 대학 동창들 광명에 많이 사는데, 그래서 제가 광명 그 지역 분석한 거 보고 이 새끼야 집값 떨어진다 라고 하면서, 하지만 1주택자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괜찮다 그래요. 다주택자였으면 칼 들고 저한테 왔겠죠. 임대차법에 재건축 2000가구 이주 겹쳐서 뜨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임대차 3법 때문이에요. 임대차법이 아니라 재건축 2000가구 이주. 제가 얘기했죠. 멸실이 이주 수요가 생기면은 전세가 오르는 건 이건 어쩔 수 없다. 예전에 MB 때 보금자리 한다 합시고 이주 수요를 많이 만들었죠. 그때 매매가 떨어지는데 원래 매매가 떨어지면 전세가 같이 떨어지죠. 원래 그런데 요 이주 수요 때문에 전세가가 올랐다. 이걸 가지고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게 매매가가 떨어지면은 대기하는 수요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전세가가 오른다 라고 하는데 개소리예요. 대기하는 수요들이 전세 수요가 늘어나는 게 아니죠. 대기하니까 유지되는 거죠. 매매가 안 팔리고 있는데 전세 매물이 줄어들겠어요? 아니죠. 그대로 다 유지되는 상황에서 이주 수요가 갑자기 생겨버리니까 전세가가 오르는 거죠. 그래서 광명은 이주 수요 영향이 크다. 왜냐면은 집이 10,000개 있고 사는 사람도 10,000가구가 있었는데 갑자기 2,000가구가 없어져서 8,000가구가 됐어요. 그럼 10,000명이 경쟁해야 되니까 당연히 오르죠. 이런 경우에 굉장히 장기적으로 오를까요? 서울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오를 수 있겠죠. 들어오는 유입되는 수요 다 거기 하려고 하지만, 근데 광명 같은 경우는 계속 오르면은 더 살기 좋은데 더 저렴한 곳으로 이사할 수도 있겠더라. 어차피 광명은 청약 대기하려고 거주 요건 맞추는 사람들 굳이 아니라면은 있을 필요 없죠. 하남시 전세가격 신기록, 3기 신도시 전세 매물 부족하다. 3기 신도시 때문에 전세 매물 부족은 맞는데 최근에는 어때요? 매물이 늘고 있고 거래량은 줄고 있다. 3기 신도시 청약을 노리고 있는 수요들의 대부분은 이미 다 전세 계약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자꾸 이걸로 유도해서 전세가 띄우려고 한다. 새 임대차법 때문에 그렇다라고 해서 요거 없애려고 자꾸 반대하려고 하고 있다. 비판하려고 하고 있다. 이번 정부는 아니더라도 요거 계속 비판해서 지지율 떨어뜨린 다음에 다음 정부 때 정권 바뀌면은 요거 없애버릴 수 있는 명분을 만들 수 있잖아요. 깡통전세에 우려가 생기는데 전세값 신고가를 하는 게 말이 안 되죠, 사실상. 10억짜리 집이 있는데 8억까지는 제가 전세 들어갈 수 있다 칩시다. 집이 10억인데 9억 9천에 전세 들어오라고 그래요. 들어갈 수 있어요? 위험하죠, 굉장히. 8억까지도 이것도 경매 나갔다고 했을 때 낙찰가율 1차 낙찰됐을 때를 계산하고서 8억도 그나마 들어간다는 거죠. 사실상 6억 정도에 들어가야지 안전하죠. 한번 유찰될 것까지 생각해서.
떨어질 듯 안 떨어지는 서울 아파트 전세가 63주 연속 상승. 전세가 측정 방식의 문제는 뭐라고 그랬어요? 확정일자 기준이고. 확정일자 생각보다 많이 하는데요. 전세가 올려서 재계약하게 되면 그거 확정일자 다시 받잖아요. 기존 거 계약서 해가지고 하면서 이야기하는데, 전화해서 직접 조사해봤더니 신규 계약에 한해서 확정일자 하는 거 그걸로 집계한다고 그랬어요. 기존 계약 재계약해가지고 확정일자 받아서 하는 거는 통계에 반영 안 된다고 그랬어요. 앞으로 뜰 거라는 여론을 언론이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신규 계약에 대해서는 당연히 매물은 적죠. 왜냐면 대부분이 재계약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거를 높여서 내놓으니까 전세가 폭등 이야기 계속 나오는 거죠. 전문가, 전세가는 무조건 올라. 이 전문가들 누구예요? 많이 보던 사람들이죠. 은행 부장 이런 사람들 한다고 그러죠. 부동산 연구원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부동산 교수, 한 랩장 다 뭐라 그래요? 거래량은 줄었는데 신고가 행진, 강보합, 매도 우위 지속, 실거주 수요로 상승, 하락 요인 없다. 다 이런 사람들만 불러갖고 왔어요. 경제지들 대부분 그렇죠. 분양가 상한제 얘기라든가 초이노믹스의 문제점이라든가 부동산 3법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이런 거 안 갖다 쓰죠. 부동산 3법의 문제점 스트레이트 나와도 아예 안 갖다 쓰더만 경제지들에서는. 오른다 한 목소리. 왜? 균형 있게 해요. 여기 다 이권 걸린 사람들인데. 분양시장을 노린 눌러앉기 수요는 원래 전세 살던 사람들이죠. 원래 전세가 전세로 가는 거예요. 플라나리아예요. 전세가 전세가 되면 두 배로 늘어나요. 잘라지면서. 임대차 3법 재계약 늘렸으니까 물량 주는 만큼 수요도 같이 줄어든다. 갭투기 억제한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월세로 돌려요? 월세로 못 돌려요. 보증금 갚아줄 돈이 없으니까 여러 요인으로 전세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다. 수요 증가할 요인 없죠. 다 수요 유지되는 요인이죠. 여기는 유지, 여기는 감소될 요인이죠. 공급 감소할 요인 뭐가 있나요? 요거 하나뿐인데 요거 거의 효과 없다. 요거 임대차 3법으로 공급 감소한다? 수요 같이 감소하니까 문제될 거 없죠. 내년에 당장 입주 물량이 줄어든다는 리스크 존재. 입주 물량이 줄어든다는 거는 만 가구가 있었어요. 임대 가구가. 근데 입주가 들어와요. 한 1000가구. 요 중에서 30%만 전세로 나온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300가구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은 전세 총 물량이 만 세대에 만 가구가 살고 있었는데 만 세대에 1,300가구가 됐어요. 공급은 늘어나는 거죠. 외부에서 유입되는 거 생각해봐야 되는데 전세가 이런데 외부에서 어떻게 유입이 돼요? 지금 안 그래도 계속 밀려나고 있는데. 가구수 증가한다고요? 1, 2인 가구 증가는 다 월세로 빠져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아파트로 안 가죠. 다가구, 고시원 뭐 이런 데로 빠지잖아요. 지옥고 이런 데로 빠진다는데. 그 다음에 임대차법이란 변동성이 더해져서 어떤 변동성? 임대차법이 법적으로 5% 상한을 정해주는데 왜 변동성이 커지죠? 아 몰랑 그냥 커져 이거잖아요. 커진다고 계속 유도하니까 커지니까. 자꾸 영상 올렸는데 내용도 안 보고 까는 인간들 많죠? 제가 언제 사라 그랬어요? 사라고 하는 인간들 깐 거지. 지금 이렇게 유도하는 이유 뭐예요? 전세가 오르면 매매가 오르죠. 전세가가 오르면서 전세가가 매매가랑 비슷해진다. 차라리 그러면 사라 라고 유도하는 거다. 항상 막판에, 항상 부동산 시장 끝물에 그런 얘기예요. 언제 저 사람들이 실수요들 사라고 그랬어요?
2017년에? 2018년에? 저 전문가란 인간들이 실수요자들 지금 사라고 그랬어요? 그런 소리 안 했어요. 집값 계속 오른다. 투자하기 용이하다. 갭 투자하세요. 투기 수요들 계속 유도했죠. 근데 왜 이제 와서 투기 수요들 들어올 요인이 사라지니까 실수요들 사라고 그래요. 결국에 폭탄의 마지막은 실수요들이 떠안아줘야 되니까. 지금 들어가는 사람들이 마지막에 폭탄 떠안는 사람들이라고요. 제가 1년 전에 얘기했는데 계속 올랐다고요? 어디가 얼마나 올랐죠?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다시 올랐다. 지금 항상 막판에는 이런 상황으로 되다가 뚝 떨어지는 거 몰라요? 1년 올랐다고 폭등한 거예요? 정신 나간 인간들이죠. 왜 이런 얘기 하고 있어요? 실수요자들이 들어와야지 집값이 방어가 되니까. 자, 다시 릴렉스해서 천천히 이야기합시다. 지금 어때요? 깡통전세 주의보가 늘고 있는데요. 전세가가 매매가를 넘어서는 아파트가 등장하고 있더라. 안산만 그래요? 용인도 나오고 있다. 깡통전세 뭐예요? 매매가와 전세가의 비율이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경우 깡통전세다. 전세계약이 3일날 2억 1천만 원에 계약됐는데 그 전에 매매가가 2억에서 2억 1천이다. 근데 매매가가 7월 이후 마이너스로 돌아서서 가격 역전이 일어났다. 깡통전세죠. 이 가격에 전세를 들어가는 게 위험한 거죠, 사실. 계속 전세 매물 없다 없다 하면서 유도하는데 저 가격에 해주면은 내 전세금이 위험해져요. 차라리 그럴 거면 월세 들어가는 게 나아요. 전세 잘못하면 전세금 날릴 수 있어요. 지금 굉장히 위험합니다. 원도심도 역전세 공포난다. 그런데 왜 계속 오른다고 해요? 전세금 못 돌려주는 집주인들 급증하고 있는데 왜 전세값은 계속 올라요? 여력도 없는 인간들한테 왜 자꾸 돈을 빌려줘요? 전세라는 건 돈 빌려주고서 사용권을 받아서 쓰는 건데 갚을 여력도 안 되는 사람들한테 빌려주는 건데 지들이 뭐라고 자꾸 돈 더 달라고 요구를 해요. 나간다고 해봐요. 다음 세입자 못 구해봐요. 자, 뭐라 그래요? 전세 씨가 말랐다. 전세 씨가 마른 건 아니죠. 단지 지금 새로운 전세가 좀 씨가 마른 거죠. 왜? 재계약 때문에. 그만큼 수요 들어가는 건 얘기를 안 한다. 씨가 마르려면 딱 걷어가야 되는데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냐. 갭투기한 사람들 전세 보증금 돌려줄 여력이 없다. 전세 시장 동향. 전세 수급지수만 쭉 올라갔는데 멈췄어요 지금. 멈췄는데 전세가 계속 올리고 있어요. 수급지수 떨어졌죠 최근에. 8월 24일 기점으로 떨어지고 있다 조금씩. 전세 거래지수 뚝 떨어졌죠. 전세 거래지수는 전세 거래가 활발한지를 보는 거죠. 활발하지 않다. 왜? 다 재계약하니까. 그렇다면 전세 거래가 이렇게 떨어졌다는 건 매물이 없어서 떨어지는 건데 아닌데요. 매물이 없다기에는 수급지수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요. 하남 전세 그렇게 하다고 하는데 보면은 매물 늘어나고 있는데요. 거래량은 줄고. 일시적이다. 오래 안 걸려요. 언제 떨어질까요 전세 가격? 지표상으로는 내년 6월에 떨어질 거다. 왜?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돼야지 재계약까지 다 반영이 될 테니까. 신규 계약은 뜨는 것 같은데 오히려 역전세 나고 있다고 그랬죠. 역전세 나는 게 통계에 반영이 되냐? 안 돼요. 정확한 통계를 써야 함에도 불구하고 쓴다고 하니까 뭐라 그래요? 지금 전세난의 가장 큰 문제는 심리예요. 심리. 기사에서 심리를 조정하고 있다고요. 확정일자 정보 활용하고 있는데 해당 부분 보완한다고 하니까 뭐라 그래요? 통계 방식 바꾸면 전세난이 사라지냐? 기존 통계 방식 써라. 해당 부분 보완하는 게 통계 조작이다. 이런 여론 만들어가지고 건설사 따까리들 알바 얼마나 많은데. 제가 저번에 알바 얘기했더니 성향이 나왔다고. 아, 건설사 따까리 알바들 얘기하는데 무슨 성향 얘기를 해요.
아니면 알바트 굳이 안 풀어도 되죠. 투기꾼들 이럴 때 합심 잘하잖아요. 왜 더 정확한 정보를 사용하겠다고 하는데 이게 통계 조작이라는 여론을 만들어 내느냐. 내년 6월부터는 지표상으로 떨어지는 게 보일 것이다. 그때쯤에는 이미 매매가도 떨어지고 있으니까. 거기다가 전세가 계속 증가할 수 있어요? 입주 물량 계속 늘어나고 있죠. 올해 나오고 내년 서울 조금 줄었다고요? 줄면 어때요? 입주는 되는 건데 멸실보다 입주가 많으면 되는 거예요. 내후년에 계속 나와요. 왜? 인구는 줄어들고 있는데 아파트 그렇게 사는 수요가 늘고 있냐? 1, 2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는 아파트 수요가 줄어들고 있다는 소리예요. 월세 수요가 늘고 있다는 소리고. 거기다가 표준임대료 이야기 나오고 있죠. 표준임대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주장하는 거는 집값 오른 만큼만 전세값 올리고 위험하지 않도록 공시가격에 맞춰서 하자. 다른 나라에 없는 공시가격이란 좋은 제도가 있잖아요. 나쁜 제도죠 사실은. 실제 시세보다 세금은 덜 내는데, 그렇지만 이 제도를 계속 사용할 거라면 요걸 가지고 전세를 책정해라. 60, 70% 정도 사이로 최대치를. 그러면 표준 임대료 산정 계속 할 필요 없잖아요. 집 가치에 따라서 하는 거 없이 매년 공시가격 책정되는 거에 대해서 한도를 정해놔라. 그러면 영국처럼 엄청나게 인력이 들어가고 돈이 들어가고 이런 상황이 안 나올 거 아니에요. 표준 임대료 얘기하니까 뭐 해외에서 다 취소하고 있다고 하는데 다 유지하고 있고 영국에 한해서만 하다가 뭐 여러 가지 인력이나 문제로 그 전까지는 그대로 두고 그 뒤에 것만 더 이상 운영하지 않고 민간에 맡긴다, 이 정도였죠. 언론에서 호도하고 있잖아요. 결론, 당분간은 오른다. 왜냐면은 요거는 심리 조장하면서 상승했다. 그러니까 그 말이 맞네 하면서 다시 심리가 조장되는 경우다. 지표상 하락은 늦어도 내년 6월. 왜냐면은 이때부터는 재계약까지 책정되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하락이 아니라 상승세가 확 줄어드는 게 보일 거예요. 그렇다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오르고 있지 않네 라고 하면서 사람들의 심리가 확 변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서 점점 하락으로 가는 거죠. 원래 매매가가 떨어지면 전세가는 따라서 한두 달 이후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매매가 떨어질 날 얼마 남지 않았죠? 지금 계속 보합하고 있죠. 10월에 법인 매물 쏟아질 걸로 예상되고 있죠. 10월부터. 내년에는 보유세 및 양도세 피하기 위한 매물이 1월에서 5월까지 계속 나올 것이다. 매매가는 계속 떨어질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전세가는 계속 오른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지표상으로는 오르더라도 전세가는 같이 떨어지고 있지만 재계약이나 역전세난이나 이런 지표들이 나오고 있지 않을 뿐이다. 거기다가 공급폭탄 대기 중이죠. 한 방에 큰 게 아니라 꾸준히 쏟아질 예정이죠. 내년만 서울에 잠깐 적다고 하는데 이런 거 보완하기 위해서 사전청약 받고 수도권으로 인구 분산시키고 있죠. 전세가 계속 오를까요? 매매가 떨어지고서 조만간 떨어지니까 지금 재계약하시는 분들 최대한 일단은 갱신청구권 써서 버티시고, 내후년에 못할 것 같은데요. 그때쯤엔 전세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그때는 오히려 집주인이 안달이 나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재계약하셔라. 계약갱신청구권 사용하셔서.